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포천시가 구도심을 대상으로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도시재생 사업을 실시합니다.
이에 앞서 박윤국 시장과 전문가가 참여하는 도시재생전략 계획 수립 주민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권준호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포천시가 5곳의 구도심을 대상으로 각 지역별 특징을 살린 도시재생전략 계획 변경안 수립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15일 포천시는 반월 아트홀 대강당에서 박윤국 시장, 조용춘 시의회 의장, 관계 공무원, 시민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별 구도심의 효과적인 발전 방향과 변화에 대한 주민 설명회와 함께 전문가 그룹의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토론회에 앞서 박윤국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포천 지역 구도심의 도시재생 사업은 정주 환경 개선과 함께 머물고 싶은 도시 건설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또한 포천 시민의 의지에 따라 새로운 도시 탄생이 가능하다며 이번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시의 14개 읍면동 지역이 경제 활력의 혜택을 고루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도시재생 전략계획 변경안과 관련 발표에 나선 장윤경 이사는 지역주민 의견과 지역별 특징, 실태 파악에 대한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어진 토론회에서는 이날 좌장으로 참석한 권순영 센터장이 모두 발언을 통해 도시재생사업은 지역단체장의 확고한 추진 신념과 지역주민의 의지에 달려 있다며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시가 지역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설명회가 자주 열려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편 포천시는 이번 도시재생전략 계획 변경안 추진을 통해 구도심 지역 주거환경 개선, 일자리 창출과 함께 지역경제에 커다란 활력을 불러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KBCS 한국방송통신사 권준호입니다.